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우리 괄약근을 조여주듯이.
어, 맹호형이야. 구독해라.
자, 오늘은 우리가 어깨 운동 이어서 집에서 덤벨로 할 수 있는 하체 운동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종목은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스쿼트 진행할 때 우리 다리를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게끔 와이드 스쿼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벌려서 이 내전근까지 같이 들어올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스쿼트 할 때 중요한 점은 이 무릎이랑 발끝이랑 항상 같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끔. 그래서 많이들 실수하는 게 무릎이 이렇게 내려올 때 안으로 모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아니라 무릎이 바깥쪽으로, 무릎 안에 엉덩이를 집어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쿼트가 끝나고 나면 스플릿 스쿼트로 넘어갈 거예요. 스플릿 스쿼트는 우리 집에 있는 아무 의자나 앉으셔서 엉덩이 끝에서 다리를 쫙 펴주시고 그대로 일어나시면 여러분들에게 가장 맞는 위치입니다. 이 상태로 다리를 올려주시고 우리 신발끈 있는 범위까지 한쪽 다리를 올려주신 상태로 그대로 내려갈 거예요. 한 발로 스쿼트 하듯이 이렇게 내려갈 때 중심을 잘 잡는 게 중요해요. 처음에는 맨몸으로 시작을 하시고 이것도 힘들다 그러면 앞에 뭐 잡아서 그리고 나서 맨몸으로 잘 됐을 때 덤벨을 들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상체를 들고 하는 거. 상체를 들게 됐을 때는 우리가 직근 타겟으로 앞벅지에 자극이 더 많이 들어와요. 그리고 여성분들은 이제 엉덩이랑 햄스트링 위주로 진행을 하려면 고관절만 빠져주시면, 고관절이 빠진 상태에서 상체를 숙여서 내 상체가 내 뒷다리를 눌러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발도 발 위치만 바꿔서 진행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한쪽 다리당 10개씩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coughs> 아이고, 스쿼트를 하고 나면 이제 우리가 스쿼트만 하는 게 아니라 늘려주는 운동을 많이 해줘야 돼요. 늘려주는. 특히 뭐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스쿼트도 당연히 좋지만 우리 햄스트링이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운동, 스티프 데드리프트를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티프는 무릎 사용을 최대한 자제한 상태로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거에 집중을 해주시고 그대로 내려갈 거예요. 이때 덤벨이 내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유지를 해주시고, 지금 엉덩이 나가있죠? 나가있는 엉덩이만 앞으로 나가서 엉덩이를 앞으로 밀면 상체는 저절로 세워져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가 상체를 세우려고 하면 허리가 아플 수가 있어. 그래서 엉덩이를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엉덩이만 나가고 엉덩이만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이렇게 20개씩 4세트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우리 괄약근을 조여주듯이 나갔다가 조여줘야 엉덩이까지 같이 힘이 들어갑니다.